港の町の様式、あれがハーンの隠れかかも船着き場にも水軍にも近い賢いねあ、オッケーオッケーやで、グルメンドリコウクンカップ採るのかハーンは本土に向かう手はずがついておる船には兵も火薬も積んであるだろう俺の毒土まで止めねば火の事が危うくなり大風がいつ来るかが肝になる

꽃군갑을 잡기 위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공격 지정 안 되던데 나는. 복풍전야. 드디어 결말 거의 다 왔네요 지금 이제. 진의 여정. 조가꾸는데 <목소리> 봉주르! <목소리> 주르 <목소리> 지금 여기도 몽, 몽골군 지점인가? 어지러운 신뢰. 아 병력이 썩. 다음 병력이 썩. 나이스. 됐나? 또 있어? 빨리. 아 뭐야? 어. 우리 땅이요? 지금 불 붙이면 안 되는데 그냥 붙였죠? 왜, 왜 이래? 음. 병력일 쏴! 훗다 죽였나? 여기 지금 죽여도 의미가 없긴 하거든? 사실? 저 밑이라서? 여긴 죽여도 지금 의미가 없고 음... 여우굴 일단 미션 진행합시다 어.. 미션 진행해야 될것 같아 꼬굼갑 잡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결말 아닐 것 같아 어 나왔다 여우 아까왜안 나왔니? 너? 못찾은건가? 가 자, 여우 자, 가 자, 어디로 가니? 이카 자, 노 마이 <laughs> 어디로 가니? 양잠수, 음, 응? 어디 가는 거 아, 또 이상한 데로 간다. 또, 아, 아, 여기네요. 폭포 밑에. 내 나이새는 봐라. 점프? 점프? 남았 는데 가자 윤아 짱.

ダメだおじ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くださろ捕まってに行行きだではおじに行に行てときを残せばよい城はときに行だときとられる前に城を出るあ、ときに行くいや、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

한데 가라고. 너 할게. 소라랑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름은 뭐니, 슬래? 소라는 어땠으니까 하늘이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하늘과 반대는 하늘과 비슷한 거는 바지. 바지. 소라 를사이디 하시래. 그래. どうやって城に忍び込むつもりあそこで育った城壁の抜け道はすべて覚えておる子供の頃よくおじ上から隠れたものだそんなもあるよ 갔다올게. 살인나면안될거 아니야. 딱 시무라 방에 놓고 가야 될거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나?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와. 진짜 쩌는 성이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길은 많네, 저기. 그렇죠? 어, 진. 가고는 아, 응. 응. 아유게사나고있라 <laughs> <찾고 있어요. 굴수대는 웃음>

와, 와, 호그 같은 줄 지금 몇십년후 당신을 죽이러 가고 있습니다. 가자. 저뭐 하나 둘 어퍼부. 사람인가 저거? 아, 낚시하시네. 저운데 신데나 알아볼 거 같은데. 괜찮나? 도고요을오사라이가 눈을 세 우리 편. 되지. 어릴 때길 하나 만들어 놓지 몰래 갈수 있는 길로 위에 있어? 폭포 쪽도 감시하고 있나 보네요. 그렇지. 감시할 수밖에 없지. 왜냐면 요 여기가 딱심으라성으로 직결되는 거지.

아저쪽이네그쵸죠 저게 아닌가? 칼등치기 정도는 할수 있지 않아? 근데 저게 아닐까? 본성? カギナワを使って橋の下を通るかまたは何か他の手を探すか OK あ、くてこぎねよくでろいね

아, 어, 의심이 많아졌구나, 심으라. 위층이죠, 여기? 어, 지금 본토에서 온 얘들한테 저가 고 있는 거 같은데, 저인가 아, 저쪽이네, 존나 먼애 있지. 망령. 쟤 뒷담가시네 존나 뒷담가시네 죽일 수 있냐고. 죽이는 거안 뜨네, 암살. 통로 같은 게 있을 텐데. 올라갈 수 있는. 어. 있을 텐데. 정원 쪽으로 가야 되나? ももいた 여기서부터야?

어디로 올라가는 거죠? 오마마시라 우람 오, 심으라다올라가신

ヨロ上学の2箇所でモ虎が敗戦を起したらしくどちらも堀いいえクロードめの仕業かといかがされますかクロードの処罰は後回しだモ虎を撃ってから考えるしかし将軍様のボゲジは

俺の座敷、ここに帰ることはなかろう。 없지. 환영받겠니? 지금... 아, 에? 설마요? 제발 이상한데 그렇지. 아, 사다리가 있네요. 오케 어우 꼭대기 사시네 어우 좋은데 사시네 전망좋으시네 오우 개꿀 훔쳐 훔쳐 わー、忍者、wow, だだったねおいっさかだ出会い。おじうえお目にかかれぬことをお許しくださいハーンの水軍はイズに集まりましたね、ね、ね今度を制するにたるだけの兵と毒を積んでねえり휴방いんでねえりもらいあね

지토의 마음. 아. 어떻게 잘 들어갔네? 관을 죽이고 몽룡군의 침략을 저지하기 마지막이네. 아, 이게 마지막 미션인 거 같은데 이제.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전에 그러면 그 전에 몽골군 잡읍시다. 마지막 미션 하기 전에 몽골군 다 죽입시다 일단. 자. 후발하고 늘목. 와 근데 숙부 개 짜증 나는 게 서신 보자마자 아 다리 골절. 서신 보자마자 보초 찾는 거막 개새. 사카인 거 알고 바로 붙여 찾는다. 진짜 못됐다. 기쁜 수포수. 전쟁 영웅한테 전쟁 범죄.